아들이 감기가 걸렸어요. 코가 막히고.
나 머리 엄청 촉촉하죠?
응?
나 머리 엄청 촉촉,
야, 여기 좋다. 여기 좋아.
나 머리 촉촉하죠?
음, 여기 낚시하기도 좋고, 의자 갖고 와서 쉬기도 좋고. 어?
아빠, 근데 요즘에 멸종된 조개처럼 보이죠?
네. 야, 조개. 야, 조개 지옥 아니야? <laughs> 조개 다 죽었, 죽었. 봐, 이게.
왜 이건 안 깨져? 아빠, 다른 건 다 깨졌는데 이건
응? 네가 알아맞혀봐, 열어봐, 한번.
이거 무거운데? 뭐지? 에야!
야, 이게,
안 깨진다. 에이?
뭐야, 이 넝쿨, 덩, 넝쿨이 나무를 괴사시킨 거야?
에야! 에야!
아빠, 이 아빠 이거 깨줘봐요.
어?
이거 깨줘요.
이걸 왜 깨?
응, 아니,
돌, 돌로 해봐.
안 깨져.
야, 돌로 쳐야지.
그건 또 뭐야?
야, 여기가 기분 좋을 때 오면은 분위기 있는 그 휴식처 같고, 좀 우울할 때 오면은 저기 뭐야, 을씨년스러운 뭐 거시기 같다, 야.
아빠 돌로 해도 안 깨져.
공포 영화에 나오는 뭐, 어?
아빠, 아빠 근데 돌로 해도 안 깨져.
그러면은 걔 운명은 안 깨질 운명인 거야.
그래?
음.
얘는요? 얘는, 얘.
걔도 안 깨졌어? 그럼 걔도 동일한 운명을 타고난 거지. 아들, 아, 아들 찾기 이 탄. 이 아이는 어디 있을까요? 허허. 콧물이 쭉쭉 나오나 보군요. 우림 같네, 우림. 오이대. 길 못 찾네, 저 사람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못 봐주겠네.
어, 깜짝이야.
아이고, 아이고.
어딨어?
여기 있어요.
어디?
여기.
아, 모자 상봉. 아,
어. 멋있기보다는 가까이 오니까 무서워. 오, 여기 나무 뿌리들 봤어?
어. 아까도 말했는데,
음,
여기는 기분에 따라서 달라지는 장소야.
음.
휴양지가 될 수도 있고, 곡성이 될 수도 있고.
자살하는 것도 더
응?
자살하는 어이, 무서워.
뭐가 어디가 무서운지 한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봐.
여기는 까맣게 보여.
이를테면은 저 나무 뿌리 저거 저거 저거
여기 까맣게 보이니까 무서워.
까맣게 빛, 빛, 그거는 과학을 몰라서 그래.
까맣게 보여. <laughs>
빛의 굴절률을 반사, 산란 이런 걸 몰라서 그래.
음. 어머.
산란하면은 물고기하고 알 까는 것만 생각나지.
어머. 음, 그래. 그럼 다음에 여기 와가지고 라면 끓여 먹어야 되겠다.
그 라면은 참. 이 좋은 경치에 저 쓰레기는 무엇이야? 이거 쓰레기가 여기도 꽤 있어요.
다들, 다들 여기 와가지고 경치 봤나 보다.
이거 보세요. 이거 이 사회 고발 프로그램 해야 되겠어. 이거, 이거 다 와가지고 사람 사는데 다 똑같아. 막 쓰레기 그냥, 그냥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사람 사는데 어디 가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근데 단지 이제 동네는 깨끗하다는 거.
그래도 깨끗한 편이.
어? 저 여보 새 예쁘다.
음, 뭔가 이렇게 날아갔다가 막.
보여? 아니 저기 앉아있잖아. 새, 그 저 아들 아들 이제 아이고 날라갔어.
음, 아, 아. 그,
저 운동화 젖었어 쟤?
아니, 안 젖었어요. 응.
살아있는 애들.
어디서 봤어요?
어, 음, 잠깐만.
야, 야 왔다 갔다 하지 마.
보여주세요. 어, 잠깐 보여주세요. 몇 개예요?
하나, 둘. 이건, 이건 되게 크죠.
야, 되게 큰데 그건 죽은 거잖아. 껍데기인데.
껍데기인데, 어, 크니까.
고기 구워먹긴 여기가 좋겠네. 여기까지는 보기가 좋은데 여기는 뒤쪽은 쓰레기 천국 그냥. 앞에는 좋고 뒤에는 지저분하고. 저 아이가 빠지면은 당신이 구해와.
아, 난 수영 못하는데. <laughs> 음,
뭐 차만 없으면 참 조용하고 좋을 텐데요. 안 그런가요?
그러, 그러게 말입니다.
목소리가 왜 달라졌죠?
화장실이 너무 급해.
여기다가 물이요.
빨리 가자.